필리핀 경상북도 세부시 카모테스 군도. 카모테스는 아직은 한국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섬입니다. 이 카모테스 섬에 아고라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인터넷에는 이곳을 베이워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정보입니다. 카모테스 섬에 대한 정보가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 아고라는 스페인어로 광장이라는 뜻입니다. 이 아고라 재래시장에는 과일, 생선, 고기 등 생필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고라 재래시장에서 판매하는 과일은 카모테스에서 생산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세부에서 배로 싣고 와서 판매합니다. 하지만 세부보다는 판매 가격이 훨씬 저렴합니다. 아고라 재래시장에서 판매하는 돼지고기나 생선 종류는 카모테스에서 생산된 것입니다. 카모테스가 비록 섬이지만 아고라 재래시장에서는 여행객에게 바가지를 씌우지도 않습니다. 시청에서는 상인들이 정량을 속이는지 체크하는 저울을 시장에 설치해 두고 있습니다. 카모테스에는 생산 제조 공장이 하나도 없어 대부분 세부에서 가져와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세부보다 카모테스가 물가가 싼 이유는 점포 임대료와 종업원 인건비가 세부보다 많이 싸기 때문입니다. 카모테스 아고라 재래시장은 과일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 필요한 생필품을 아주 저렴하게 모두 팔고 있습니다. 더 유명해지기 전에 꼭 가봐야 하는 섬으로 조금씩 한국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카모테스는 관광지가 아니라 조용히 휴식하며 힐링하는 여행지입니다.
서울 아들은 땅땅 모른다대. 무바 무바 갱상도 대표 치킨 땅땅 무바. 이 땅의 치킨은 땅땅 아이가. 마 치킨 맛에 위풍 땅땅 땅땅 치킨.